바벨탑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리라. 바벨탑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리라 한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앞서 하나님께 항변했습니다. 왜 유다보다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여 유다를 멸망시키시는 것이 과연 옳으십니까? 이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은 바벨론도 자기의 죄악으로 결국 멸망할 것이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박국 2장 3절 보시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에게 이 바빌론에 의한 유다 멸망이 끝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하나님의 시간표에서는 그 바벨론 역시 종말을 맞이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반드시 응할 것임을, 반드시 그 바벨론도 종말을 맞이할 그날이 올 것을 확언해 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어제 본문부터 오늘 본문에 걸쳐서 이 5번이나 화 있을진저를 반복하시면서 이 바벨론에 대한 죄악을 고발하시고 심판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심판은 그들의 탐욕에 관한 책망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이 여러 나라들을 약탈해 왔는데 이제는 오히려 그들이 노략질 당하고 약탈당할 것을 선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심판은 그들의 이기심이었습니다. 자기는 재앙을 피하려고 높은 곳에, 안전한 곳에 집을 지으면서 다른 나라에게는 재앙과 멸망을 퍼붓는 그런 행동을 한 것이죠. 그래서 자기만 안전하게 높은 데 집을 지었어도 그 집의 담과 들보가 부르짖고 죄에 응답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즉 너희가 안전히 여기는 그 집에 그 모든 안전들이 무너질 것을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의 세 번째 화 있을진저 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12절 보시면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 바벨론의 폭력성에 대해 지적하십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한다는 것, 이것은 여러 나라 민족들을 침략해서 짓밟고 죽이고 강탈해서 자기 땅으로 차지하고 또 그들을 포로로 동원해서 강제 노역으로 이 바벨론을 위한 성을 건축했던 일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아무리 폭력적인 수단으로 열심히 땅을 넓히고 건축을 많이 해도 그게 다 헛된 일이 될 것이다. 13절 보십시오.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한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 바벨론이 신속히 강대국으로 일어선 것처럼 또한 신속하게 바벨론이 멸망해 버릴 것이기 때문에 수많은 성읍과 성을 힘들게 건축했어도요, 그것들이 바벨론의 소유로 남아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폭력으로 확장하고 건물을 올리는 일이 다 부질없고 헛된 것뿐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인류 역사에서 수많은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겪었죠. 순식간에 유명세를 떨고 이름을 떨쳤다가 이내 망해서 사라지고를 반복한 역사였습니다. 만방과 역사의 길이 남을 이름을 높이려고 온갖 제왕들이 업적을 내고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는데, 그리고 자신의 능력과 소유를 자랑하고 명성 인정받기를 자랑스럽게 여겼지만 지나고 보면은 그것도 한때라는 것이죠. 때가 지나고 나면 결국 다 부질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계속 이렇게 뒤집어지고 뒤바뀌는 이 세상에 결국에 드러날 참된 명성 혹은 진리가 무엇이냐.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결국 이 세상에 남게 될 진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라는 것이죠. 인류 역사의 종말은 우리가 있는 이 태평양 같은 바다를 채우고 있는 엄청난 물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으로 귀결될 것임을 성경은 예언합니다. 최종 심판의 날이 되면 이 하나님의 영광이 만방에 드러나고 그 영광을 인정하지 못할 존재는 없게 될 것입니다. 평소에 불신하다가 마지막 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위치에 있는, 즉 심판받는 자리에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심판의 때가 오기 전 지금 믿음으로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며 살아가시는 분은 그때가 되면은 하나님과 함께 영광에 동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대신 심판받아 주셨던 그 은혜가 먼저 믿은 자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이죠. 로마서 8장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죄와 벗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지금 고난받으면 그건 장차 큰 영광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 그 은혜의 자리에 함께 소망하고 머물러야겠습니다. 네 번째 화 있을진저 심판의 이유는 유혹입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열방까지도 죄를 지어서 심판받게 만든 그 죄악을 지적하십니다. 15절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 열방에게, 다른 자들에게 강압적으로 술을 마시게 하고 분노를 쏟아놓고 그 하체, 즉 부끄러운 수치를 드러내게 하는 유혹의 죄를 이 바벨론이 조장한다고 책망하십니다. 그렇게 같이 포악한 일에 동참시키고 수치스러운 죄를 짓는 일에 이렇게 같이 동참시켜서 그런 결과가 과연 바벨론에게 영광이 되겠느냐? 아니다 하는 것이죠. 16절 보십시오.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그 수치를 드러낼 것을 말씀하십니다. 너도 마실 것이다. 즉 너 바벨론이 마실 게 뭐냐를 볼 때 그것은 16절 하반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 심판의 잔을 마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영광이 아니라 이 바벨론에게 돌아올 것은 더러운 욕밖에 없다 말씀하시죠. 17절 보시면 바벨론이 그동안 저지른 죄악들에 대해 심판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는 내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내게로 돌아오리라. 그동안 정복하면서 폭력을 쏘았던 것들, 피 흘렸던 것들, 그리고 다른 이들까지 끌어들여서 이 죄악을 짓게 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끌어들인 그런 죄가 크다는 것이죠. 죄 짓는 자리에 다른 사람까지 끌어들여 실족해 하면은 그 유혹의 죄에 대한 심판까지 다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경고하십니다. 나의 죄와 내 안에 있는 죄와 싸우는 것도 버거운데 오히려 이 죄를 즐기면서 나의 죄를 확장시켜서 다른 공범자, 사람들 끌어들여서 이 죄를 확산시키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난 괜찮은데 하면서 마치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 퍼뜨린 경우가 젊은 사람 중에 무슨 무증상자들, 그렇죠. 나는 괜찮으면서 다 퍼뜨려 버렸습니다. 그렇게 다른 일까지 악한 영향력을 줄 게 아니라 정직하게 먼저 내 안에 있는 죄 문제, 내 안에 약함을 직면하면서 이 성화의 싸움을 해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까이 가는 단초가 될 것입니다.
18절 이후에 다섯 번째 화 있을진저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우상숭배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18절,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 바벨론 사람들처럼 보통 이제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 뭔가 유익을 기대하고 유익이 있을 것이다 하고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어떤 복을 달라고, 올해도 액운이 없게 달라고, 성공하게 달라고 이렇게 비는 어떤 대상을 만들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비는 대상이 말 못한 나무, 돌, 그런 만든 가짜라면 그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19절 보십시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런 목석들은 인격도 없고 진리도 없는 아무 의미 없는 것들입니다. 거짓된 것입니다. 19절 하반절 보시면 이 바른 교훈을 베풀 수도 없고 살아있는 생기도 없는 죽은 것 그 자체라고 하나님이 드러내시죠. 그런데 이 목석에 우리 인간 죄인들이 자신의 욕망을 투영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진짜 신인 것처럼 믿으려고 하고 간절히 빌어서 우상숭배함으로 어떻게 돼요? 그 행동은 곧 참 살아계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반역하는 죄인들의 우상숭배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만드는 공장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 마음이란 것은 가만히 내버려두면 하나님을 대신할 우상을 찾아서 내가 그들을 의지하고 우상 숭배하는 경향이 자동적으로 발생합니다. 바벨론, 가나안 이 문화 자체가 우상 숭배로 가득 찼던 것처럼 우리 시대 우상 숭배도 마찬가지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비인격적인 물질에다가 진짜 어떤 인격적인 것들을 투영해서 사실은 자기 욕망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숭배하고 욕망을 위한 소원 성취를 꿈꾸고 숭배합니다. 돈이 대표적인 우상이 될 수 있고, 좋은 아파트 같은 집, 자동차, 좋은 직업, 최고의 대학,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라도 되는 것처럼 내 소원 다 이루어질 것처럼 우상 숭배하기 쉬운 대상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라는 하나님의 기준이 없으면, 그 참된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인격적이신 진짜 하나님을 제쳐두고 그런 자기 입맛에 맞고 자기 욕망에 부합하는 거짓 것들을 만들어내서 섬기려고 합니다. 이것들은 다 죄의 바벨탑을 쌓는 것이죠. 창세기 11장 4절, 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탑 꼭대기 올라가서 우리 이름을 내야겠다. 내가 하나님이 돼야겠다 라고 외치는 것이죠. 이게 우리 시대의 바벨탑 우상숭배입니다. 그렇게 우상을 추구하면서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뭔가 비는 소리로 외치고 있는 탐욕을 추구하는 이 바벨론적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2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거룩한 장소에 좌정에 계십니다. 살아계십니다. 그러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라고 하셔요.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도 주시고 또 성경의 다른 말씀들도 그 말씀대로 하나님 하신 말씀대로 이 역사를 운행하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심을 알고 잠잠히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잠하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그것을 인정하고 겸손히 복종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믿음의 태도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 욕망의 바벨탑, 유혹으로 내 죄를 확산시켜 나가려는 이 바벨탑, 또 우상 공장과 같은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우상숭배의 바벨탑을 그것이 쌓여있다면 다시금 무너뜨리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덮으십시오. 채우십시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내 마음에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나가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때론 잠잠히 묵상하는 복된 하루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벨론의 죄악을 지적하시며 심판을 경고하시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바벨론의 죄가 있고 바벨론 탑을 쌓는 우상숭배의 경향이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죄로 쌓아올린 이 바벨탑을 다 엎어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우리 마음이 가득 채워져서 오늘도 그 영광을 찬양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